우리 기독교인들은 수수께끼라는 게 없어요. 비밀이란 말에 μυστήριον이거든요. 영어로는 미스테리, 미스테리 그러잖아요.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런 뜻이거든요. 그러면 이 비밀이란 말은 신이 입을 다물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. 근데 다 가르쳐 주잖아요. 왜 다물고 있어요? 죄로 쓰려고 그러니까. 막 어떡하려고 막 그러니까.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세워나가고 이러니까 다 가르쳐 주는 거예요. 어? 근데 너무 쉬우니까 안 믿어서 문제지. 하나님 방법이 어려우면 아예 안 하니까 쉬운 방법으로 주거든요. 근데 그 쉬운 것도 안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이에요? 하나님 잘못이에요? 그죠? 다 잘못은 우리 거예요.